원주 밝음신협 본점 건물에는 무위당 기념관이 있습니다. 기념관 외에도 다양한 교육과 활동을 위한 장소가 함께 있는데요. 무위당의 뜻을 알리고자 만들어진 기념관. 과연 무위당은 누구일까요? 사 층에 도착하면 기념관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보입니다. 무위당 장일순은 원주 출신 교육자이며 농촌 자립을 위한 원주 소비자 협동조합의 창립자입니다. 입구에는 무위당 선생의 연보와 소개가 있습니다. 기념관 내부의 모습입니다. 기념관이 넓지는 않지만 벽면을 둘러 선생님의 뜻이 담긴 서화 작품과 도서, 유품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농민을 살리고 수해 입은 노동자를 살리자는 목적으로 주민 스스로 운영하는 마을은행을 만들고자 하였고, 원주에서 신용협동조합 운동을 통해 지금 우리 주변에서 보이는 신협이 본격적으로 강원도와 전국으로 퍼졌습니다. 또한 탄광촌의 물가를 잡기 위해 지역협의체를 구성하고 근대화 운동에 힘썼는데요. 특히 소비자 협동조합을 강조하여 사람이 대접받는 공동체 사회를 목표로 활동하였습니다. 살아생전에 적어놓으신 필적을 확인하며 더불어 함께 살아가자는 선생님의 의지가 느껴집니다. 장일순 선생님의 생명사상을 다룬 칼럼과 신문기사를 접할 수 있는데요. 작고하신 이후로도 많은 사람들이 무위당 선생님의 발자취를 기리고 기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무위당 선생님과 관련된 서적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해마다 장일순 선생님을 추모하는 생명협동문화제가 열립니다. 문화제는 추모전시회, 추모강연, 무위당 길 걷기, 묘소 참배로 이어지는데요. 원주시 장일순 선생님의 생가를 기준으로 나있는 무위당길을 함께 걷고, 원주 시내에서 조금 떨어진 수암리의 무위당 장일순 선생님의 묘역을 방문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행사입니다. 원주의 신용협동조합을 정착시키고 전국적으로 확산에 지대한 영향을 준 장일순 선생의 더불어 살고자 하는 이념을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